복음 4장 17절 천국에 대해서 다시 앞에 모니터를 보고 함께 합독합니다. 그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계속 천국에 대한 천국 복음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뭐라고 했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세상을 바꾸라는 겁니다. 그것이 개인에게부터 오고 단체에 오고 이 세상을 바꾸는 그 힘, 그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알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렇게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너무 이 사역 위주로 원래는 하였는데 설교 위주로 너무 했고 그냥 기도 위주로 너무 했구나. 그래서 그냥 오늘서부터는 한 사람 잡으면 그 사람을 그냥 확 탁 털까지 <laughs> 그러니까 성령님이 인도하는 사람 그냥 저기 하면 그냥 그게 설교가 될 수도 있고. 예. 근데 오늘 어저께 사도행전 8장 1장 8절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의 권능을 받으라는 걸 갖고 나눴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권능을 받을 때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이것을 갖고 좀 같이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도시대 때 그들은 정말 예수님의 이름이 어마어마한 권능이 나타나는 것을 믿었고 실제 삶 속에서 적용을 시켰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시대는 예수님은 엄청나게 찾는데 역사할 건 전혀 기대를 하지 않아요. 역사할 걸 기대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나라는 내 믿음대로 역사를 하는데 내가 안 믿는데 하나님 역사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이거죠. 내가 안 믿는데, 내가 역사가 안 일어날 걸 믿고 지금 신앙생활 하는데 일어날 이유가 뭐 있냐. 항상 주님께서는 치유를 하시고 내 능력이 너를 고쳤느니라 하시지 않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 이게 3차원의 세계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얘기예요, 이게. 근데 영의 세계에서는 이게 법칙이라는 거야. 이게 법칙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죠? 안 믿어줘도 막 믿으라고 막 가짜 간증이라도 막 하라고 딴 데는 시키는데 여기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어쨌건 간에 오늘 이 시간에 치유될 걸 믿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그때 사도시대 때 하나님 주님이나 성령님이나 지금도 성령님이나 동일하고 앞으로도 동일하다 이거야. 근데 아멘은 하매 실상은 안 믿는다 이거야.
주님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뭐랍니까? 내가 너희 온 천하에 대해 제자를 삼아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제자를 삼으라. 세례를 주고 그 다음에 볼지어다 내가 가리킨 것을 가리키고 지키게 하라는 거야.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이 시대는 이 영적 사역을 한없이 거부하는 시대에 와 있어요. 영의 사역을 거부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군인으로 말하면 무장이 해제가 된 거예요. 그걸 뭐 할 겁니까? 앞으로 가 뒤로 가 좌로 들어가 우로 들어가만 하는 군인을 뭐 할 거냐 이거야. 군인은 무장이 돼야 하고 우리도 주님의 권세가 나와야 하고 생명이 나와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2장 43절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 사도들을 통한 기사와 표적이 영광이 너무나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두려워했더라. 두려워했더라. 그래서 지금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에 뭐라 합니까? 내가 아버지께 가므로 너희가 내가 성령을 보내는 것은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하라 하면서 뭐랍니까? 네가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즉시 행하리라. 근데 구하들 않고 구하도 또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은 거야. 스게와 일곱 아들들이 있어요. 바울이 놀라운 능력을 막 행하고 손수건과 앞치마로도 집에 갖다 주면 귀신이 떠날 때 그들이 아, 보니까 방법을 배워야겠구나. 방법을 배워야겠구나 해서 보니까 별거 아니요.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마귀에게 다가가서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약한 원수야 나오라 그랬더니 마귀가 뭐랍니까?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알거늘 너는 누구냐 하면서 달라들어서 확 그냥 막 달라드니까 옷이 다 벗긴 채 도망갔더라 하는 게 성경에 나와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 4장 12절에 뭐랍니까? 다른 이름으로는 천하에 구원받을 리가 없나니 천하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준 일이 없다 이런 거예요. 예수 이름. 예수님은 권세가 있고 예수의 이름을 우리는 실제 믿고 실제 그분과 생명으로 연결될 때 상상할 수 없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걸로 보는 거예요. 하고 주님은 그걸 행하셨고, 근데 우리는 이걸 지금 잃어버렸어, 교회가.
사도행전 3장 6절에 말합니까? 베드로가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그러니까 구걸을 하는 거예요. 쳐다보고서니 뭐라고 합니까? 아마 성령님이 분명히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베드로야, 네가 저를 일으켜라. 그래서 환시를 보이시던지 음성으로 듣던지, 그래서 베드로가 선포를 합니다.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사역자들은 사역을 하기 전에 주님의 사인을 받습니다. 주님 할까요 말을까요? 주님이 하라. 그래서 많이 사람들은 멈칫멈칫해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공개 사역을 잘 원털 않는 거야. 왜? 부담이 가니까. 근데 사실은 공개 사역을 하고 지금 예배 중에 은사 사역보다 더 엄청나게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목사님 불러가지고 저더러 막 해달라고 하지 말고 지금 하여야 받으려고. 뭔 얘기인지 아시죠? 왜냐하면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야. 하나님 영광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사역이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증언하려고 하는 사역이지 사역자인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공개 사역을 하는 게 원칙이에요. 공개 사역을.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베드로에게 뭐랍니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는 베드로는 그 이후서부터 힘차게 그 남만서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고 뛸 때 그는 막 자신감이 서가지고 사도행전 5장 15절로 가면 베드로가 온다고 하니까 그 예루살렘의 수많은 사람들이 들것을 갖고 베드로하고 1대1 사역은 받기 어려울 거라고 수천 명이 막 사람들이 몰려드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죠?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내가 성령을 보내므로. 근데 예수님이 사역 중에 예수님의 그림자를 밟혀서 나섰다는 사람은 없어. 옷깃을 잡아서 나선 사람은 있는데, 근데 주님의 말씀이 맞잖아요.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너희들 어떻게 해요? 내가 성령을 보내므로. 우리는 지금 어떻게 본다면 예수님 때에 제자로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시대에 있는 거예요. 오순절에 퍼펙트한 성령님이 지금 오신 거야. 퍼펙트한 성령님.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독교인이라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제 예수님이 동전의 양, 전도를 어떻게 합니까? 이 시대에. 나도 댕기기 곤란하다고 하고 지금 이 코로나 기간에 방송 설교를 보다 보니까 지금 30%가 줄었다는데 어떻게 전도할 거냐 이거야. 어떻게 그 사람 마음을 바꿀 거냐 이거야. 살아계신 주님이 나타나요. 살아계신 주님.
그래서 전도도 주님께서 능력 전도를 하라는 거예요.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권능을 행해서 능력 전도를 해서 살아계신 주님이 귀신이 드러나고 성령님이 드러나면 뭐가 돼요? 아, 천국 지옥이 있구나. 하고 이 예수님이 진짜구나. 신학적 교리적인 분이 아니라 지금도 동일하게 내가 4차원을 지금 못 봐서 그렇지 4차원의 세계가 지금 역사하는 걸 보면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또한 베드로는 더 나아가서 사도행전에 그 다비다라는 그 도로카라는 그 성도가 죽었는데 다락에다 갖다 놓고 베드로를 초청했어요. 베드로가 손을 대고 일어나! 뭐 이렇게 한 것도 아니에요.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주님이 선포하라고 했을 거예요. 그 주님이 그냥 간단하게 주님이 원하시니까 다비다야 일어나라. 다비다야 일어나라. 3차원의 세계에서는 2000년 동안 이걸 싸워도 답이 안 나와요. 영의 세계는 영의 세계 사람만 알아요. 영의 세계 사람만. 이번에 지금 부산에서 지금 많이 지금 부흥이 되는데 우리 저기 박 형제님도 내려가서 그냥 주일이면 막 그냥 그 기름 태워가면서 그 수박 사갖고 내려와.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한 분이 그러더래. 사역을 하는데 용이 나가더래. 용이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반이 무언 소린가 하더래. 용이 나갔다니까. 근데 다음에 와서 고백을 하더래요. 제가 몇십 년 동안 알던 이 신장인가 뭐 이거 여기 붙어있는 뭐예요? 그게 뭐 이게 지금 다 나서 버렸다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전도를 나갈 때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권능을 줘서 내보낸 거예요. 지금 구원 사역이 바로 이것이에요. 귀신이 떠나고 병이 고쳐지는 게 구원 사역이다 이거죠. 구원 사역을 지옥 갈 자가 천국을 가는 거예요. 구원 답을 우리는 항상 그렇게 써놓고 있다 이거야. 아니에요. 주님은 전인적인 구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인들이 치유함을 받을 때 주님은 네가 치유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네. 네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구원을 받았느니라. 그러면 그 주님이 지금도 동일하다 이거예요. 동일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에 부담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사도행전 교회는 뭡니까? 사도행전 4장 30절에 그들은 기도 방법이 달랐어요. 손을 내밀어 병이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더라. 담대히 하나님.
제가 선찮아서 진동은 <laughs> 지진이 안 일어날 것 같은데 <laughs> 막 지진이 일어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옥터에서 그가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차 있을 그 시간에 착고를 치면서 주님을 찬양했어요. 그 감옥에서 주님이 미안하셨던 거야. 막 <laughs> 왜 파송했는데 막 얻어 터지고서니 막 뒤지게 맞고서니 막 착고에 차가지고서니 아이고 주님을 불평할 텐데 그게 아니야. 주님을 찬양하는 거야. 툭툭 치면서 죄수들이 듣더라. 그가 찬양을 하는데 주님이 거기다 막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막 찬양을 할 때 결박이 풀리는 거예요. 찬양을 할 때. 현실적으로는 찬양할 이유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믿음의 사람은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 3장 22절 24절에 뭐랍니까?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켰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이라. 뭘 지켜서 주님이 우리의 응답을 해? 그분의 계명을 지켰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걸 다 받아준다 이거야. 그런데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의 아들 예수의 이름을 믿는 것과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계명이 뭐야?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거래. 근데 지금 예수님 이름은 엄청나게 찾는데 안 믿어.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날 걸 하나도 안 믿는다 이거야. 막연한 기도를 해. 부담 없는 기도를 해. 저는 이번 코로나 사건도 예수님의 주님이 계시 받았다고 했어요. 주님이 영광을 받아야 할 일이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수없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뭡니까? 요한일서 2장 3절과 6절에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예수님의 계명대로 사는 것이요, 예수님의 계명대로 살지 않는 자는 거짓말쟁이라는 거예요. 진짜 믿었다면 두려울 이유도 없죠. 진짜 믿었다면 우리가 주님이 제자, 주님이 하신 사역을 우리도 실천하지요. 되든 안 되든 뭐 내 이름으로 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안 돼도 괜찮아요. 뭐 예수님 이름으로 한 거니까. 실수 오케이 하면서 막 해요. 근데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사역을 원래는 이 영성 집회는 뭐 그냥 사역이다 마치 하는데 너무 설교다만 내가 마친 게 아닌가 하는 그 반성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걸리는 대로 한번 팩 그냥 잡아볼까. 이게 예수님의 이름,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번 기도 찬양하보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아픈 분 나오세요. 어디 아픈가 얘기하면. 안 아파? 안 아파? 일어나. 할렐루야. 어디? 어디 아프냐고? 어? 그냥 해줘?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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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치유될지어다. 치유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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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어디? 우울증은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오, 힘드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떠나, 떠나. 결박, 결박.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뛰어봐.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드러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드러나, 드러나. 어디? 불, 불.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어디? 불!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드러나. 떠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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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떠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드러나. 일곱 길로 떠날지어다. 어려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드러나. 나간다, 나간다. 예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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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너는 낫는다. 나서, 나서. 에?
예수 이름으로 영육성 죽고 드러나, 드러나, 결방, 결방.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니, 힘들어서 못하겠는데, 힘들어서 못하겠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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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예수 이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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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드러나, 드러나. 이제 간다, 간다. 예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치유돼, 치유돼. 예수 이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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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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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지금 치유된 사람 일어나서 막 주님께 찬양하세요. 일어나. 지금 치유된 사람, 지금 기도받고 완전히 치유됩니다. 찬양하세요. 완전히 치유돼. 완전히 치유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언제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밝은 태양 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밝은 내일이.
아멘. 여기는 왜 이래? 일어나봐. Stand up. Stand up.
이게 지금 세계적으로 다 나가는 게 일어나고 일어나 그냥 일어나. 두 손을 높이 들고 일어나셔서 지금 다 앞에 있는 분들 아버지 잡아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지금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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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팡! 저건 큰일 났네. <laughs> 방송에 지금 집에서 부인 보면 난리 나는 거야. 이제 저기 지금 부산서 볼 텐데 <laughs> 집 쫓겨났어 이제. 예. 천국 잔치입니다. 이 잔치. 주님은 예수 이름으로 이걸 하라는 거야. 예수 이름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부정적인 마음이 수없이 많아요. 주님의 막 영이 들어가야 막 자신이 들고 믿어지기 시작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믿어지기 시작할 때. 오늘 이 밤에